이거 잘 보이실까요? 이거 좀 이렇게 하는 게 낫겠죠? 처음에.
네네네.
예. 요거만 좀 글씨가 작고 나머지는 좀 다 커요.
네. 커요?
예. 이게 저희 그 신문 광고랑 같이 병행해서 쓰다 보니까.
음, 음.
10초 전입니다.
네.
9, 8, 7, 6, 5, 4, 3, 2.
네. 대변인 셋입니다.
네.
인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300만 인천 시민 여러분. B급 감성 사무방송 인천특별시대입니다. 아, 오늘이 벌써 12월 28일 어느덧 13번째 시간을 인천 시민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네. 2018년도 마지막, 예, 우리 인천특별시대, 예, 방송이기도 하죠.
그쵸. 방송입니다.
네.
네, 제 옆에 계신 분은 올 한 해 정말 잘 웃어주신 김은경 대변이시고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은경입니다.
저는 한 해 동안 소심했던 민경희 주무관입니다.
네. 얼굴로 웃고 있었지만, <laughs> 예, 속마음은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아, 네, 정말. 아, 네, 조금 익숙해진 것 같지만 항상 이렇게 스마트폰 앞에 서면 항상 똑같이 제자리로 돌아가는데요.
<laughs> 네.
대변인 말씀하신 것처럼 2018년도가 정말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네.
아, 저희가 기대 반 우려 반으로 시작했던 인천 유튜브 방송 인천특별시대도 벌써 2018년도 마지막 방송을 하게 됐는데요.
네네. 네. 예, 다행인 것은 정말 한 주도 쉬지 않고, 예, 어김없이 오후 3시에, 예, 여러분들을 찾아갔다는 거.
네. 네.
예, 그게 정말 그래도, 예.
네, 대단한 거죠. 그쵸. 저도 기억이 나는 게 또 대변인께서 한 8월에 처음 또 오셔서 저희 또 방송을 같이 또 꾸려가시면서 여러 가지 또 준비했었는데, 대변인과 저를 제외하고 참 고마웠던 분이 이제 앞에서 지금 찍어주시는 이제 김연준 주무관님.
네, 네, 네. 네. 네.
아, 개인 또 스마트폰을 이렇게 <laughs> 동원해 주셔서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아, 지난주에 한번 거르셨군요.
네, 네. 네. 아, 네. <laughs>
<laughs> 네, 지난주에 잠깐 한 해 거르셨고, 한데 계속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지금도 몸이 아프셔서 들어가신 또 김우리 주무관님 또 항상 또 편집이랑 디자인 작업 해주시고 모니터링 해주셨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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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요.
네.
무엇보다도 저희가 조회수가 좀 그래도 저희 인천시에서 만드는 그런 컨텐츠에 비해서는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저희를 계속 시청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도 세 자릿수를 계속 유지를 했더라고요.
세 자릿수입니다.
네.
그리고 10회까지 기준이 평균 753회 정도의 조회수가 나와요.
네, 네. 네.
이제 무료, 예산이 없는데도 이 정도면 대단한 성과입니다.
네. 우리 1인 미디어를 하는 그런 스타들하고는 물론 저희가 차원은 다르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저희 방송을 함께 해주신, 예, 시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대변인, 우선 2018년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네.
이제 2019년도에는 300만 인천 시민을 대변하시는 대변인으로서 또 왕성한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저희 방송 마무리인가요, 지금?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제가 아직도 긴장을 하기 때문에 미리 말씀을 드리지 못하면 후반부에 잊어먹을 수가 있어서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네. 이 크리스마스 트리는 저희가 지금 성탄절은 지났지만, 예, 연말 분위기 좀 내려고 했는데요. 이게 지금 아마 내년 1년 내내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너무 색상이 너무 이쁘고요.
<laughs> 네. 아니요, 예쁘죠.
네, 되게 잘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예.
역시 대변인실에 센스 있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네. 대변인실에, 예, 센스 있는 저희 이진희 우리 주무관의 <laughs> 예, 센스.
아, 네. 오늘 후원은 합니다. 한 분씩 다 거론을 해드려야 되는데, 네, 저희 또 사진으로도 잘 찍어주신 주사님 이름 말씀드릴까요?
네네. <laughs> 네. 네. 우리 김혜진 주무관님도, 네, 함께 해주셨고요.
아, 네. <laughs> 네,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대변인, 우선은 좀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네네.
우선 첫 번째 소식을 좀 먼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지금 이제 인천시 정부가 올해를 마감하면서 인천 시민들한테 정말 올해 한 해 동안 핫했던 뉴스를 모아서 10대 뉴스를 선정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말씀 좀 해주시죠.
네네. 인천 우리 지방정부가 인천에 올 한 해 동안 있었던 뉴스들은 뭐가 있을까를 좀 우리 시민분들을 상대로 좀 의견을 여쭤봤습니다.
네. 그쵸.
주요 인터넷 포탈, 언론 뉴스, 그 다음에 블로그, 그 다음에 SNS, 그리고 빅데이터 등을 통해서 추출해낸 여러 가지 뉴스들을 가지고 그 키워드를 가지고 뽑아낸 뉴스 중에서 일단 저희가 언론인분들에게 또 2차적으로 한 번 더 15개 항목을 저희가 추출한 후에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의견을 물어봐서 10개의 인천 10대 뉴스를 뽑았습니다.
그쵸. 그쵸. 네. 네, 그쵸. 네. 네.
네.
요게 아마 기간은 올 1월부터 11월까지의 뉴스 중에 더 뽑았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15개 항목을 인천시 홈페이지와 그다음에 지하철역 다섯 군데에서 현장 뭐 이제 투표도 받고 해서 온 오프라인으로 참여한 시민분들이 총 6,800여 명 정도 되신답니다.
네네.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네.
제가 요거 결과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네, 한번 쭉 읽어주시죠.
네, 우선 첫 번째는 조금은 저희 쪽에 안타까운 소식이긴 한데요.
네.
그 1월 달에 여고생 폭행 사건과 이제 중학생 11월 달에 있었던 중학생 추락사가 좀 안타깝지만 26.9%로 1위를 좀 차지했고요. 두 번째는 인천시 취업률 증가와 그 청년 취업 지원 대책이 13.2%로 2위를 차지했습니다. 3위는 이제 내년부터 고교 무상교복이 추진이 되죠. 여기 10.9%로 3위를 차지했고요. 그 다음에 4위는 뭐 인천에서 자랑이죠. 인천공항 제2 여객터미널이 7.8%로 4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5위는 월미도 놀이기구 안전사고, 그 다음에 6위는 공항 고속도로 통행료가 2022년까지 2,900원으로 단계적으로 인하. 그 다음에 7위는 그 누리과정 보육료 중 부모 부담금을 전액 지원해 준다는 거. 그 다음에 8위는 새로운 이제 인천특별시대가 열렸다는 거. 그 다음에 9위는 또 한국 GM 문제, 10위는 해경 청사회가 다시 인천으로 온 거에 대해서 10개를 뽑아주셨는데요.
네네.
대변인께서도 보면은 8월부터 계속 일어났던 일들이 많이 뽑혔어요.
네네.
그래서 대변인 혹시 좀 기억에 나시는 거 한 세네 가지 기사를 한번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사실 이제 많은 시민분들이 선정해 주셨고, 그리고 이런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예, 그런 뉴스이긴 한데요.
이제 그렇죠.
여고생 추락, 예, 여고생 폭행과 그 다음에 중학생, 예, 추락사에 대한 부분, 이제 학교 내의 어떤 학교 폭력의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좀 보여줬던 굉장히 안타까운, 예, 사건이었는데요.
아, 네. 그렇죠. 중학생 추락사. 네. 네. 안타까웠습니다.
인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 또 학부모의 한 사람으로 이런 일들이 정말 없었으면 좋겠다.
네.
그런 차원에서 인천시도 우리 시교육청과 학교와 우리 시민분들과 함께 정말 밝은 좋은 소식, 그리고 학생들이 정말 행복한, 예, 그런 인천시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해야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그러면 예. 네.
또 2위는 굉장히 또 반가운 소식이고 또 자랑할 만한 소식이긴 합니다.
그렇죠.
정말 우리 청년들의 취업률 굉장히 낮아서 이것도 정말 큰 사회적 문제이긴 한데요.
아, 좀, 네.
이번에 정말 인천시 그 청년들의 그 취업률이, 예, 굉장히 이제 높았다는 부분, 예, 예.
네. 취업률이 그렇죠. 높아졌고 1위죠. 네, 이게 1위죠.
그리고 청년들의 이런 여러 그 고용을 위한 저희가 시가 현실적인 대책들, 그리고 거기에 대한 또 청년들의 또 좋은 반응들이 있었다는 거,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반응, 참여율도 높았습니다. 네.
또 그걸 또 시민분들이 2위에 기사로 뽑아주셨고요.
네.
저는 사실 이제 3위는 해경이 다시 인천으로 돌아온, 예, 해경 청사가 다시 돌아온 부분도 올해 있었던 굉장히 좋은 뉴스 중에 하나였고요.
네. 기억나시죠? 네.
또 그 뉴스를 뽑고 싶습니다.
네.
네.
저도 지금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지난 방송 때 저희가 해경 복귀를 해체부터 세종시 이전 다시 송도로 복귀하는 거를 대변인께서 너무 일목요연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저도 그게 가장 기억에 남는 또 뉴스고요.
네네. 네네.
그 다음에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좀 질문을 많이 받는 게 고교 교복 무상직 추진, 그게 좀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무상, 네네. 네네.
이거를 알아보니까 1인당 26만 6천 원 정도 동계하게 이렇게 좀 지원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광역시 최초라고 합니다. 인천시가 정말 최초가 많아요.
네, 저희가 이제 몇 번 강조해드렸는데 시민 안전보험도, 예, 이제 1월 1일, 예, 이제 조만간 여러분들이 이 모든 시민분들이 인천의 시민이라면 시민 안전보험에 다 가입이 되십니다.
네. 안전보험도 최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예.
출근을 하는데 저희 청사에 크게 현수막이 붙어 있어요.
네.
시민안전보험이 1월 1일부터 시행된다는데 그것만 봐도 솔직히 저는 좀 안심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다른 보험보다도 그걸 딱 보니까 아, 인천시가 시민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시는가가 피부로 와닿습니다.
물론 좀 더 안전하고 안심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이제 인천시가 되어야 하지만 혹시 모를 또 여러 가지 이런 사건 사고에 대해서 또 대비를 해놨다는 점에서 좀 더 안심하셔도, 예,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네. 네, 될 것 같습니다.
너랑 나랑 분이 지난주에 저희가 주안역 남광장에서 있었던 윈터마켓, 예, 좋은 추억을 만들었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올려주셨고, 우리 케빈 리 처음 보는데 재밌네요.
윈터마켓, 예. 감사합니다.
오늘 처음 들어오셨나 봐요.
<laughs>
올해, 예, 마지막 방송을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년 2019년에는 매 이 시간에 라이브로 함께해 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예전에 업무적으로 어떤 기획사에 계신 분을 만나야 되는데 이분이 도저히 시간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결국 그분이 해외 출장을 갈 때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에서 저녁 때 어렵게 시간을 내서 만났는데요.
네. 네.
이때 터미널을 가는 순간 인천 시민들 자부심이 느껴지더라고요. 분위기도 좋고 미팅도 잘 돼서 성과를 냈던 좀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세 번째로는 또 여객터미널 오픈했던 게 좀 기억이 좀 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네네. 네.
네, 근데 또 이거와 또 맞물려서 또 2019년도 시정부의 바라는 또 요구사항이 있는데요.
네네. 바라는 요구사항.
요구사항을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예, 지금 이제 여기 보이진 않으시니까 <laughs> 읽어드릴게요.
예, 예, 읽어주시죠.
인천 지하철 2호선 칸을 증설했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버스 노선도 조정하고 증설했으면 좋겠다.
네.
이제 교통에 대한 부분들 아무래도 이제 삶의 질에 가장 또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보니까 교통에 대한 바람들을 좀 많이 적어주셨고요.
많죠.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전하고 범죄 없는 도시.
네.
예, 정말 시민분들이 편하게 안심하고 살 수 있는 그런 도시로 만드는 거 굉장히 바라고 계시고요. 일자리 정책 확대. 이건 2019년, 올해도 그랬지만 2019년에 정말 주력해서 인천시가 함께, 예, 힘을 쏟을 부분이긴 한데 다양한 일자리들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하도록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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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일자리 위원회가 또 내년 초에 구성이 됩니다.
그렇죠.
이 위원회를 통해서 정말 실질적으로 지역에 맞는 또 지역에 우리 시민들이 원하는 일자리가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고요.
네. 네.
또 불법 주정차 단속 좀 해주셔서 예, 도로가 좀 원활하게 좀 뚫렸으면 좋겠다는 것도 있었고 또 복지에 대한 부분 바람들도 좀 있으셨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래서 대변인 제가 여기서 좀 언급을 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제가 지금은 이제 인천 지하철 2호선을 출퇴근을 하는데요.
네네. 네네.
오늘 들어오기 전에 신문을 보니까 올해 1월부터 11월까지 이용객이 7천만 명 정도가 지금 이용을 했대요.
예, 예. 네네네.
근데 작년에 비해서 한 600여만 명이 증가를 한 건데, 출퇴근 시간에 보면 특히 출근 시간에 학생들의 등교 시간과 그다음에 그 직장인의 출근 시간이 겹치면 혹시 예전에 그 서울 2호선 그 신도림역에서 푸시맨 기억나세요?
네. 아, 네네네.
솔직히 그거와 맞먹을 정도로 굉장히 타기가 좀 어려울 때가 많았어요.
네. 음, 음.
그래서 해당 부서에서는 제가 아마 계획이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시민들이 좀 많이 바라시니까 꼭 요 증설에 대해서는, 칸 증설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2호선이 이제 개통을 하면서 버스 노선이 많이 바뀌긴 했는데, 제가 예전에 버스를 타고 출근을 했는데 저는 거의 출근길이 인천 시티 투어를 탄 줄 알았어요. 예, 동네를 너무 버스가 들어가다 보니까 출근하는데 1시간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아, 너무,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시민들이 이제 대중교통에 대한 좀 신뢰도가 많이 떨어졌는데, 요것도 우리 시 정부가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오늘 이제 킴피터님이 아트센터 인천 개관은 10대 뉴스에 없냐고 하셔가지고, 네, 아트센터 인천도 정말 올해 있었던 또 좋은 소식 중에 하나죠.
그러네요. 그렇죠.
예, 개관도 하고 기부 체납도 예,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 또 하고요. 네, 저희가 또 그 무대에서 방송도 했고요.
예. 네네, 방송했죠. 네.
예, 잊을 수 없는 추억이었습니다.
네.
네, 대변인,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네. 네.
인천 시민으로서 굉장히 좋은 소식인데요.
네네.
지역 총생산이 부산을 앞질렀다는 소식이네요. 예, 요건 어떤 소식일까요?
네네. 인천이 부산을 앞질러서 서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제 규모가 큰 도시로, 예, 이게 좀 12월 24일, 예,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 분위기는 좀 안 났지만 이렇게 또 좋은 기사가 또 일면에, 경인일보 일면에 났었습니다.
예, 네, 그렇죠. 같이 보여드릴까요? 네, 네,
네, 그래서 2017년 인천 명목의 어떤 GRDP가 84조 594억 원이었는데 그게 이제 16년 대비해서 3조 2천억 원이 증가한 거고요.
예, 594억. 네. 와, 자,
그리고 인천이 이제 부산을 앞질르게 된, 그래서 8천억 가까이 추월을 해서 부산을 앞질러서 서울 다음의 도시가 예, 됐다라는, 예, 또 희소식입니다.
예, 네, 됐다고 하죠. 예. 네, 이게 근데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네.
이제 부산을 앞지르는 게 GRDP 이제 지표가 매겨진 게 2003년도부터래요.
네네.
2003년도부터 한 번도 부산을 앞질러 본 적이 없는데 드디어 이제 대변인가 말씀하신 것처럼 2017년도에 8천억을 앞섰고요.
네.
그전에는 2016년도에는 부산보다 한 4천억이 좀 뒤졌었고 15년도에는 무려 2조 원가량이 뒤졌었는데 2017년도에 8천억을 앞질렀다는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하나 또 맞물려서 좋은 소식이 뭐냐면 경제 성장률도 예,
네네. 네, 경제 성장률을 4%를 이제 기록을 하면서 평균 3.2%를 윗도는, 평균이 3.2%인데 그걸 상회하는 4.0%를 기록했다는 것.
예. 네. 네.
예.
네. 이 4.0%의 경제 성장률은 7대 도시 중에 가장 높은 수치래요.
네네.
그리고 광역 지자체 중에서도 경기도, 제주도 다음으로 세 번째로 높은 수치라고 하니까 인천 시민으로서 굉장히 자부심을 가고요. 근데 조금 좀 아쉬운 게 개인 소득은 네, 좀 낮다고 나왔더라고요.
아, 개인소득은 좀, 네.
개인 소득이란 게 어떤 건가 봤더니 개인이 그 소득, 저축하고 소비를 하는 어떤 그런 활동을 개인 소득이라고 한대요.
네. 이건 7개 도시 중에서 6위를 차지한 걸로 좀 기록이 돼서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지역 내 총생산은 그래도 이제 2위 도시를 기록했다라는, 예, 또 희소식이 있어서, 네, 다행입니다.
6위. 네. 예. 그쵸. 정말 어마어마하게. 예.
네.
3조 2천억에서 4천억을, 8천억을 능가했다는 게 굉장히 저희 인천시민으로서 자부심을 느끼는 대목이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대변인 기억나시나요?
네, 네, 워라벨.
네, 예, 저희가 지난 11월 30일 정도 방송을 한 것 같아요.
네.
그 세계 OECD 6차 회의가 인천에서 송도 컨벤션에서 열렸을 때, 그때 이제 OECD에서 나왔던 얘기가 우리가 이제 불평등이 좀 심하고 근무 조건이 좀 안 좋다라는 지적이 있었다고 했는데, 이게 또 전국에서도 또 안 좋은, 인천이 또 워라밸 지수가 낮게 나왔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17개 시도 중에서 13위를 좀 기록을 해서 좀 하위권에 좀 머물고 있는 또 좀 우울한 소식이긴 합니다.
예. 그쵸.
근데 가장 좀 안타까운 게 지금 제도 영역과 지자체 관심도에서는 전국의 평균보다 좀 낮은 점수를 보여줘서 정말 우리 지자체, 지방정부의 좀 관심이 좀 높아져야 우리 인천 시민의 워라밸 지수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낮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조금 더 노력하고 분발해야겠다라는, 예, 또 그런 반성도 좀 해보는, 예, 결과였습니다.
네. 예. 네, 맞습니다.
네.
시정부에 가장 관심을 쓰는 이제 지자체 관심도가 낮다는 게 좀 저희가 좀 반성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번 시정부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요즘 유념해 주셨다가 우리 직원들의 워라밸 지수부터 많이 좀 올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대변인, 그리고요. 저희가 이제 또 연말이잖아요.
네.
연말이다 보니까 인천에서 하는 연말 연시 해맞이 행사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래서 요거 한번 우리 시민들께 한번 즐겁게 한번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지금 황금 돼지해잖아요. 저는 오늘 이제, 2019년 1월 한 달 내내 우리 돼지띠 인천 시민들에게 시티투어를 무료로 <laughs> 탑승할 수 있는 기회를 한 달 내내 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때가 이제 비수기이기도 하고 또 홍보 차원에서 우리 인천관광공사에서 돼지띠이신 분들을 위한, 예, 무료 탑승을 준비를 하셨다고 하는데, 일단 저희가 송년은 낙조 열차, 그 다음에 해맞이 19년 해맞이 열차에서 지는 18년과 뜨는 우리 19년에 좀 이 우리가 준비한, 인천시가 준비한 다양한 행사를 한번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네. 네.
29일 토요일 내일부터 30일 일요일 하루일에 서울역에서 오전 11시 30분에 출발을 합니다.
네.
이 낙조열차를 타시면 서울역에서 인천공항 1터미널, 용유역, 차이나타운, 동화마을, 을왕리 해변 이런 이제 코스로 해서 이 열차를 타고 이제 송년을 한번 같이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쵸. 만끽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또 해맞이 열차는 새해 첫날 1일 서울역에서 오전 5시 20분 그리고 40분, 예, 해맞이 열차가 이제 두 번 운행이 되는데요.
<laughs> 예, 두 번이죠. 예. 네.
1월 1일 날 이 새벽에 정말 해를 맞이하는 또 새로운 경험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공항 화물청사역에서 무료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쵸. 네. 네.
그 다음에 거잠포로 이동한 후 새해 일출을 감상하는, 예, 그런 해맞이 열차입니다.
네. 네.
그 외에 31일 오후 3시에 아라비섬 수변 무대에서 해넘이 행사가 있습니다.
또 많죠? 네.
우리가 정동진이 해돋이로 유명한 관광 명소라면 우리가 2011년부터 이제 발굴을 해서 지금은 좀 유명해진, 예, 해넘이 행사.
그렇죠. 네. 그렇죠. 네.
해넘이 행사가 또 정서진에서, 예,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31일 오후에 또 이곳으로 가면 함께 또 해넘이 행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오면서 좀 이렇게 봤는데요. 항상 인천의 또 대표적인 또 이제 새해를 맞이하는 행사 중에 송년회반 문화행사가 문화예술회관 야외 광장에서 31일 오후 7시 30분부터 2019년 1월 1일 새벽까지 열리고 있는데요.
네.
아마 가장 하이라이트는 타종식이죠.
네, 네.
타종식과 불꽃쇼가 있다고 하니까요. 새해를 예전에 제가요, 또 젊은 나이에 해맞이를 보겠다고 강원도로 이동을 하다가 31일 날 원주에서 다시 되돌아온 기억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굳이 멀리 가지 말고 인천에서도 이게 좋은 행사들이 많고 하니까요.
아, 네.
인천에서 힘들게 차 막히는데 멀리 가지 마십시오. 인천에 좋은 행사들이 많습니다. 인천에 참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인천에서 해넘이와 해맞이를 다 즐기실 수 있습니다.
를 같이, 예, 네,
가까운 곳에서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예, 연말 연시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즐겨주시고, 그렇죠. 네. 대표님, 그리고 좀 제가 아쉬워서 좀 더 알아봤는데요.
네.
이게 인천시 블로그에 한 폭의 그림 같은 인천시의 일출 일몰 명소라고 해서 5군데가 소개가 돼 있더라고요. 요게 첫 번째가 이제 우리 소래 생태공원, 예, 요게 지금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네, 여기가 어디냐면은 이제 정서진에 또 예, 말씀 정서진.
아까 말씀드렸던 정서진. 네.
그리고 네, 세 번째가 여기가 선녀 그 바위 해수욕장. 예, 선녀 바위 해수욕장.
음.
선녀를 닮았나 봐요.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거잠포. 아까 또 말씀을 하셨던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가 동검도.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블로그에 5구석 또 명소를 소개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가족들과 함께 좀 나들이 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직접 이 해맞이 열차를 타시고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대변인 또 뭐 훈훈한 또 뭐 댓글이 달려 있는 건 없을까요?
훈훈한 댓글, 예, 킴피터님이 여전히 오늘 많이 <laughs> 올려주고 계시는데, 네, 내년에 인천시가 더 살기 좋은 도시가 되겠죠?
네. <laughs> 네. 네, 확신합니다.
네, 더욱 노력해 주세요.
네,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 인천시에 근무하시는 우리 공무원분들과 또 인천 시민들이 함께 노력해야, 예, 함께 잘 사는, 예, 인천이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저희가 뭐 300만 인천 시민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궁금증을 해결드릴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네.
2018년도 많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노력했다는 점, 네, 잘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네, 2019년 새해 1월 이후에도 매주 금요일 오후 3시에 어김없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대변인 끝에 저희가 구호 외친 다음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그럴까요? 네네.
네, 시민이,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장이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